버추얼, 대반전 임박? 지금이 기회인가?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버추얼의 육십분 차트를 보면 최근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들을 아래로 하회하며 하락세를 보이는 모습입니다. 예컨대 이십일선과 오십일선이 각각 천칠백오십 근처와 천칠백팔십 부근에서 저항 역할을 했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육백팔십삼만 오천오백사십삼 수준으로 크게 늘어난 시점에서 버추얼이 단기 급락을 보였는데, 이는 매도 물량이 집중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후 거래량이 다소 안정화되며 주가도 천칠백삼십사 부근에서 횡보하고 있어 단기적인 반등 시도가 나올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버추얼의 알에스아이 값이 현재 이십팔 정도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지난 과거 차트를 살펴보면 알에스아이가 삼십 미만일 때 이에서 삼 거래일 내에 기술적 반등이 나온 사례가 약 두 차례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한 알에스아이 수준이기 때문에 단기 저점 형성 가능성에 주목할 만합니다. 다만 과매도 상태가 연장될 경우 추가 하락 위험도 있으므로 버추얼의 거래 추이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Stochastic Oscillator. 현재 버추얼의 stochastic 값은 약 삼 점 팔칠 수준으로 역시 극단적인 과매도 영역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비슷한 수치 약 오 이하에서 버추얼은 단기 반등을 시도했으나 단기간에 상승폭이 제한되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일시적 반등 후 재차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매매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버추얼의 엠에이씨디는 현재 삼십구 점 오팔 수준으로 신호선인 삼십이 점 육구보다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엠에이씨디가 신호선 아래로 벌어지는 추세가 이어질 경우 하락 에너지가 아직 충분히 소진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 또한 음수 구간을 확장해 왔는데 최근 육에서 칠 정도의 변동폭을 유지하면서 버추얼의 추가 하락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반등을 확인하려면 엠에이씨디가 신호선과의 격차를 줄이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볼린저 밴드. 버추얼의 볼린저 밴드는 상단 약 천구백삼십구, 하단 약 천칠백사십 부근으로 형성되어 있고 현재 주가는 하단 밴드에 근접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단선 인근에서 단기적인 매수세 유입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나 이를 이탈할 경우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하단 밴드 아래로 이탈 후 급락이 이어진 사례가 약 이 번 있었으므로 이번에도 유사한 움직임이 재현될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버추얼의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레벨을 보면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약 이천이십칠, 오십 퍼센트는 약 천구백칠십일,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약 천구백십오 부근입니다. 현재 주가는 천칠백삼십사로 백 퍼센트 되돌림 구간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에도 삼십팔 점 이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부근에서 반등 시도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훨씬 낮은 구간에 머무르고 있어 단기 매수세가 약해 보입니다. 이 수준을 지켜내지 못한다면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 동안 버추얼의 최고치는 약 삼천 근처였고 최저치는 현재 수준과 비슷한 천칠백삼십 대였습니다. 최고점이었던 시점에는 거래량도 천만 이상으로 폭증해 강한 매수세가 확인됐습니다. 반면 최근 거래량은 평균적으로 칠백만 전후로 유지되며 상대적으로 매수세가 약화된 모습입니다. 일 년간 변동률을 보면 고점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상태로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 여부가 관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장기 관점에서 버추얼은 약 삼 년 전 삼천오백 근처에서 강력한 저항을 받은 뒤 하락 추세를 거듭해왔습니다. 최저점은 약 천오백 부근에서 형성되었고 당시 거래량은 오백만 미만으로 매도세가 한계에 다다른 상황이었습니다. 그 후 중간중간 이천 년에서 이천오백 구간에서 저항을 맞은 뒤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장기적으로 거래량이 몰릴 때마다 주가가 순간적으로 반등했으나 추세 전환은 쉽지 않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총평. 버추얼의 각 지표를 종합해보면 단기, 중기, 장기 차트 모두 하락 압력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이 과매도를 시사하고 있어 반등 여지는 존재하지만 엠에이씨디와 볼린저 밴드 등을 보면 아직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백 퍼센트 구간에 접근했다는 점, 그리고 주봉에서 확인되는 장기 저점 부근이라는 점을 종합해보면 추세 전환 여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결국 버추얼이 단기 반등을 시도하더라도 중장기 추세를 뒤집으려면 거래량과 지지 확인이 필수적이며 여러 차트를 함께 모니터링하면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